아, 여기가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나겠지만, 뭐야, 여기서 다쳤네? 아, 이거 못 나가? 뭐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늘 할 것은 바로 스티브 챕터 1입니다. 자, 챕터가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일단 챕터 1은 엄청 쉽습니다. 그냥 이거 하고 이거 없고 그냥 이거 이렇게 가가지고 가면 끝! 그리고 이때 지금 여기 있으면 못텐데 기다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고 잡히면 챕터 2 가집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탈출하긴 했는데 여긴 또 막혔고 이제 챕터 2인가. 뭐야, 아까 내가 탈출했던 곳이네. 그리고 막혀있고 이번엔 역쪽으로 한번 가보자. 내가 뭘 잘못 봤나? 일단 챕터 2는 그냥 쉽는 거기 때문에 그냥 쉽네. 지금 아, 잠만, 잠만, 잠. 챕터 2는 아니, 나 설명 좀 하자! 가. 아직까지. 챕터 2는 내가 보기엔 1분까지 버티는 거하고 치자. 그래야지 좀 되니까. 사실 여기 있으면 꿀팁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나가야 되니까. 아니야? 챕터 2는 이제 숨어가지고 이렇게 피하는 거기 때문에 좀 쉽긴 합니다. 자, 일단 10분 끝났으니까 이번에 어디 쪽으로 가냐? 여기 가면 이제 챕터 3 가질 텐데 이렇게 잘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아, 맞다, 이거 부셔야지. 이렇게 가면 이제 여기는 아무것도 없긴 한데 여기 쭉 가다 보면 새로운 맵이 생깁니다. 그럼 거기서 만나요. 끝.